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50장을 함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450장을 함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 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꿈같이 헛된 세상이 취할 거 뭐냐. 이 수고한 맘하여도 헛된 것뿐일세. 불같던 시험하는 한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금보다 귀한 믿음은 참 보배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바른 광음을 주의해 아끼세. 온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세. 아멘.
오늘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은 욥기 31장 24절부터 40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 792쪽입니다. 욥기 31장 24절부터 40절 말씀. 욥기 31장 24절부터 40절까지 말씀을 저와 함께 한 절씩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내가 내 소망을 금에다 두고 순금에는 너는 내 일요하는 바라 하였다면, 만일 재물의 풍부함과 손으로 얻은 것이 기뻐하였다면, 만일 해가 빛남과 달이 밝게 뜬 것을 보고 밤이 슬며시 유혹되어 내 손에 입 맞추었다면, 그것도 재판에 회부할 죄악이니 내가 그리하였으면 위에 계신 하나님을 속이는 것이니라. 내가 언제 나를 미워하는 자의 멸망을 기뻐하고 그가 재난을 당함으로 즐거워하였던가. 실상은 나는 그가 죽기를 구하는 말로 그의 생명을 저주하여 내 입이 범죄하게 하지 아니하였노라. 내 장막 사람들은 주인의 고기에 배부르지 않는 자가 어디 있느냐 하지 아니하였는가. 실상은 나그네가 그리에서 자지 아니하도록 나는 행인에게 내 문을 열어 주었노라. 내가 언제 다른 사람처럼 내 악행을 숨긴 일이 있거나 나의 죄악을 나의 품에 감추었으면, 내가 언제 큰 무리와 여러 종족의 수모가 두려워서 대문 밖으로 나가지 못하고 잠잠하였던가. 누구든지 나의 변명을 들어다오. 나의 소명이 여기 있으니 전능자가 내게 대답하시기를 바라노라. 나를 고발하는 자가 있다면 그에게 고소장을 쓰게 하라. 내가 그것을 어깨에 매기도 하고 왕관처럼 머리에 쓰기도 하리라. <clears throat> 왕족처럼 그를 가까이. 만일 내 밭이 나를 향하여 부르짖고 밭이랑이 함께 울었다면, 만일 내가 값을 그 소유가 생명을 잃게 하였다면, 다같이 밀 대신에 가시나무가 나고 보리 대신에 독보리가 나는 것이 마땅하니라 하고 욥이 말이 그치니라. 아멘. 이른 새벽에 주님의 전에 올라오시면서 11분의 성도님의 1000번째 예물을 드리셨습니다. 이른 새벽에 주님의 성전에 모인 우리 제 가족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해할 수 없는 고난 가운데서 있는 욥이 자신의 이로운 행위들을 열거하면서 하나님의 자신의 변론을 듣고 반응하시기를 촉구하는 내용입니다.
우리 본문 말씀을 보면 욥기 31장 24절 25절을 보면 이 내용은 욥이 자신의 재물과 관련해서는 결백함을 주장하는 내용입니다. <clears throat> 그중 24절에는 욥이 자신이 결코 재물을 의지하거나 그것에 소망을 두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소망으로 번역된 원어는 어리석게 되다라는 말에서 파생된 명사로 신뢰라는 뜻과 함께 어리석음을 나타낼 때에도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여기서 욥이 이렇게 이중적인 의미를 지닌 단어를 사용한 이유는 명백합니다. 그것은 바로 금으로 상징되는 세속적인 부에 대한 신뢰는 결국 어리석고 헛된 것이 될 수밖에 없음을 나타내고자 했던 것입니다. 이어서 욥기 그 26절 27절 말씀을 보면 욥은 자신이 만일 해가 빛남과 달이 밝게 뜬 것을 보고 내 마음이 슬며시 유혹되어 내 손에 입맞추었다면 라고 반문하고 있습니다. 이는 당시 고대 근동사회에서 성행했던 해와 달 그리고 별을 섬기는 일월 성신 숭배 행위에 자신은 결코 가담하지 않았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손에 입을 맞추는 행위는 존경과 경외를 나타내는 표시입니다. 이는 근동 지역에만 국한되게 아니라 고대 사회에서 일월 성신 숭배하는 흔한 풍조이었습니다. 과학과 문명이 발달하지 않았을 때 자연과 만물, 천지의 천체에 대한 지식이 부족하던 고대 사람들에게 있어서 일월 성신, 즉 태양, 달, 별은 신비로운 존재였습니다. 자연히 그것들에 대해 경외심을 갖고 신으로 숭배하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욥은 그런 세상 풍조 가운데서도 오직 하나님만을 경배하고 섬기며 전혀 우상 숭배하는 풍조에 휩쓸리지 않았다고 강조합니다. 이는 그가 하나님이 태양과 별과 달을 포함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요 다른 것들을 모두 피조물로서 일시적인 허무한 존재에 지나지 않았다는 믿음을 갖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어서 29절 말씀을 보면 욥은 내가 언제 나를 미워하는 자의 멸망을 기뻐하고 그가 재난을 당함으로 즐거워하였던가라고 반문하였습니다. 욥은 이처럼 인간으로서 너무나 자연스럽게 생길 수 있는 감정, 원수들이 고난당함을 기뻐할 수 있는 감정조차 절제했다고 하나님께 고백하고 있습니다.
실로 그는 원수에 대한 마땅한 보응과 저주조차 통쾌하고 신나게 기분 푸는 이 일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이는 욥이 얼마나 높은 경지에 신앙적인 인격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욥이 원수의 패망과 죽음 앞에 그렇게 즐겁다고 하지 않는 것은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고 난 후에 인간으로서 보기 드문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구약시대에는 동해 보복법, 즉 눈에는 눈, 이에 이에 이런 보복법이 있었습니다. 그 보복법에 근거하여 하나님께서 가르치신 내 이웃을 사랑하고 내 원수를 미워하라는 말씀에 이해한 것입니다. 그런 시대에서 욥의 마음가짐이 하나님의 마음과 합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이런 사람 보고 기특하기도 하고 기뻐하기도 해서 욥을 인해서 자랑하시고 싶은 것 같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하나님은 우리의 감정의 변화도 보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주 예수님이 이 땅에 육신으로 오셨을 때 친히 너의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성도들은 이웃을 사랑하는 차원을 넘어서서 원수까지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쉽지 않지만 이것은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요구하시는 일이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들은 이 목표를 향해서 가고 있는지를 다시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이어서 보면 31절, 32절에 보면 욥은 내 장막 사람들은 주인의 고기에 배부르지 않는 자가 어디 있느뇨 하지 아니하였는가? 실상은 나그네가 그리에서 자지 아니하도록 나는 행인에게 내 문을 열어 주었노라 하고 말합니다. 욥은 자신이 그의 하인들조차 홀대하지 않고 한번 스치면 그만일 거지 나그네들조차 소홀히 대하지 않고 집에 들여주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인의 고기에 배부르지 않는 자가 없다는 말은 욥이 하인들을 겨우 굶주림을 배고픔을 채우는 정도가 아니라 기름지고 충분한 양의 식사를 공급함으로 그들을 만족스럽게 하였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결국 욥은 자비와 사랑으로 낮은 자들을 대하였으며 베품에 절대 인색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는 욥이 가난한 자들에 대한 불쌍히 여기는 마음과 자신의 소유에 대한 청지기적인 자세를 갖고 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소유를 자기 것으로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 것으로 생각하고 자신은 단지 하나님의 소유에 관리하는 청지기에 불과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가난하고 어려운 자들을 불쌍히 여기고 자기의 창고도 열어 사랑과 자비를 베풀었던 것입니다. 이어서 33절 34절을 보면 욥은 또 하나님께 따지었습니다. 내가 언제 다른 사람처럼 내 악행을 숨길 일이 있거나 나의 죄악을 나의 품에 감추었으면 내가 언제 큰 무리와 여러 종족의 수모가 두려워 대문 밖으로 나가지 못하고 잠잠하였던가 라고 반문하였습니다. 욥은 자신이 잘못된 행실로 인해 사람들의 비난을 받는 게 두려워 두문불출한 적이 없다고 말하는데, 여기서 다른 사람이라는 단어의 원어는 최초 인류의 아담을 가리키는 단어로도 해석됩니다. 즉 욥은 아담과 자신을 대조시켜 아담은 범죄한 후 하나님이 두려워서 하나님의 낯을 피해 숨고 하와에게 책임을 전가했지만 자신은 다른 사람 앞에서 자신의 잘못을 숨긴 사실이 없음을 강조하며 자신의 결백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어서 35절에 보면 욥은 하나님을 대면하는 것조차 두려워하지 않다고 하고 36절 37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법정 앞에 서더라도 욥은 숨길 것도 두려워할 것도 없다고 합니다. 하나님 앞에 이렇게 당당하게 나아갈 수 있는 이유가 그는 이렇게 아담과 같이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38절 40절에서는 욥은 자신이 부당하게 땅을 착취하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즉 다른 이의 땅에서 난 소출을 무단으로 점유하거나 땅 주인으로 하여금 죽고 싶거나 한숨을 쉬게 한 적이 없다고 말입니다. 욥은 자신이 다른 이의 노동의 대가를 정당하게 지불하지 않았으면 자신의 땅에 저주가 내려도 좋다고 호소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욥 자신이 무죄하다고 하나님 앞에 감히 변론할 만큼 떳떳하게 삶을 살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비록 그의 친구들이 번갈아 가며 그의 죄인으로 몰아가며 정죄하였지만 끝까지 자신의 결백함을 주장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그가 이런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때론 결백을 주장하는 욥의 태도가 지나쳐서 친구들에게 자기가 강하고 주장이 강한 것 같이 비춰질 수도 있지만 한편 그만큼 욥이 당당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언젠가는 인생의 마지막 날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때가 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 땅에 살 때 한 행동들, 말들 모두 일목요연하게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과연 하나님 앞에 욥과 같이 그간 해온 행위들을 당당하게 하나님께 직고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이 의롭게 살아왔음을 당당하게 주장할 수 있을까요? 물론 우리는 의롭다함을 받은 죄인으로 하나님 앞에서 행위로서 근본적으로서 깨끗하다고 당당하게 주장하기는 어렵지만 최소한 내가 깨끗하고자 노력한 흔적들은 당당하게 고백할 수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비록 우리가 구원을 얻은 것은 우리 행실에 의한 것은 아닌 은혜이지만 예수님을 믿는 후에 우리는 절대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움을 당하는 일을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이 눈동자같이 우리를 지켜보는 그 시선을 의식하고 악을 멀리하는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욥과 같이 기도로 당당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영적 자신감을 갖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어려운 일이 당할 수 있음을 욥의 인생을 통해 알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을 사랑하지만 가끔은 고난받는 성도를 오해하며 욥의 친구들과 같이 판단하는 일이 있을 수 있음을 알려주신 것 또한 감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과 같이 고난과 주변의 비난으로 인해 좌절하고 실망하지 않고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본을 보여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평소 말씀 따라 신앙의 양심을 따라 정직하게 충성스럽게 삶으로서 주님 앞에 당당히 용기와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욥을 통해 보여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욥과 같은 의롭고 정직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인도하여 주옵시고 보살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아침 예배 자리로 나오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물 드리는 손길이 있습니다. 감사한 마음으로 드리는 이 예물이 하나님께서 받아주시고 그의 기도하는 것을 하나님의 때에 허락하여 주시길 간구합니다. 모든 영광과 감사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기를 원합니다. 먼저 공동체 기도 제목인 성찬 예식을 통해 예수님의 거룩한 공동체로서 세상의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또한 예수님 성탄하신 12월을 더욱 교회와 예배 중심으로 보내게 하옵소서. 또한 교회와 이웃을 위한 섬기는 사역에 충성한 성도들에게 위로와 기쁨이 있게 하옵소서. 또한 개인의 기도 제목과 말씀을 통해 깨달은 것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게.